사이버불링은 다양한 유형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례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떼카입니다. 떼카는 단체 채팅방에 피해자를 초대하여 단체로 욕설을 하거나 괴롭히는 행동을 말하는데요. 타깃이 된 대상에게 다수의 사람이 언어폭력을 함으로 피해자는 두려움을 느낄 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카감입니다. 카감은 피해자가 단체 채팅방을 나가면 계속 초대하여 괴롭히는 행동인데요. 대화의 공간이 감옥으로 느껴지도록 탈출하지 못하게 하므로 피해자는 공포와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. 세 번째는 방폭입니다. 단체 채팅방에 피해자를 초대한 뒤 한꺼번에 나가버려 피해자만 남겨놓는 행동인데요. 혼자 남겨지고 다른 사람에게 외면당한 사실에 피해자는 큰 두려움과 우울감을 느끼게 됩니다. 이러한 떼카, 카감, 방폭은 우리가 이용하는 사이버 공간에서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행동들이에요. 그러나 만약 사이버불링을 겪게 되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